두 번째 영상입니다. 81쪽에 총체주의라고 돼 있어요. 자, 총체주의인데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은 일단 84쪽까지, 자, 84쪽까지요. 84쪽까지 한 번쯤 다 읽어 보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84쪽까지 한 번은 다 읽어 보셔야 될 내용이에요. 자, 왜냐면은 이거는 논술형 문제, 재무행정, 예산 관련된 과목에서 논술형 문제로 거의 빠짐없이 출제가 돼요. 공무원 시험 공부하실 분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번 영상부터 오늘 마지막 영상까지는 제가 책에 있는 얘기를 다 설명은 안 드릴게요. 대신 이제 이 내용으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제가 분명히 반드시라고 얘기했어요. 자, 81쪽부터 이제 그 총체주의의 기본적인 그 개념과 특징을 얘기를 할게요. 일단 총체주의는 정책학이라는 과목에서 말하는 합리모형이에요. 합리모형이라는 그 단어가, 정책학이라는 과목에서 그 단어가 예산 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될 때는 총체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경제적 합리성이에요. 아까 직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경제적 접근 방법, 그리고 실증적 연구의 특징이에요. 이 같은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인간은, 자, 이 예산에 관련된 어떤 결정하는 사람은, 예산을 결정하는 그 사람은 총체주의에 입각해서 완전한 합리성, 모든 것을 빠짐없이 검토해서 최상의, 자, 예산 결정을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게 총체주의예요. 자, 82쪽에 그림이 하나 나오는데 이러한 순서에 따라서 문제의 정의와 목표 설정. 자, 지금 문제는 뭐야? 그러니까 우리의 목표는 이거다. 이거를 아주 분명하게 정합니다. 그 다음에 대안의 탐색. 야, 내가 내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대안을 다 탐색해봐. A, B, C, D, E, F, G 뭐 등등등이요. 자, 그리고 각 대안을 실행했을 때, 결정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모든 결과를 예상해보죠. 자, 그 다음에 자, A, B, C, D, E, F, G 뭐 해가지고 여러 개 수많은 대안이 있는데 그런 대안들을 각자 다 비교해 봅니다. 그래서 가장 최상의 결과, 이른바 베스트라고 할 수 있는 것을 딱 결정하는 것, 이게 총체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매우 구체적으로, 매우 논리적, 체계적으로 자, 예산을 결정한다 라고 보는 입장이 총체주의, 다른 말로는 합리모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82쪽부터 순서대로 아주 명확한 목표 설정. 이게 두루뭉술하면 안 돼요. 이 총체주의는 특히나, 자, 예를 들어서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 자, 정확하게 전 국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몇 명에게 재난지원금을 얼마씩 지급한다. 자, 그래서 목표는, 이 목표도 여러 가지일 수가 있어요. 추석 전날, 뭐 예를 들어서 23시 59분까지 몇 명의 사람에게 얼마씩 지급한다. 아주 정확한 목표 설정, 문제의 정의, 대안의 탐색, 현금으로 신청하는 계좌번호로 입금할 거냐, 카드 형태로 할 거냐, 자, 어떻게 할 여러 가지 대안이 있잖아요. 그런 모든 대안을 탐색합니다. 그런데 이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명확한 문제의 정의와 목표 설정이에요. 명확하지가 않으면 대안을 탐색할 수가 없어요. 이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대안이 초래할 결과 예측. 자, 현금으로 줬을 때의 결과, 바우처로 줬을 때 결과, 쿠폰으로 줬을 때 결과, 예를 들어서요, 상품권을 줬을 때 결과, 이런 거예요. 결과의 예측. 자, 그리고 대안의 비교평가. 야, 우리가 계좌로 입금하면 돈이 안 들 텐데 중간에 돈 드는 게 없다. 자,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할게요. 대안의 비교평가. 자, 계좌 입금하면은 우리가 그냥 클릭해가지고 딱, 자, 마지막 전송, 송금 그러면 뭐 2천만 명의 국민들에게 전부 다 일괄적으로 쭉 송금이 된다. 이 방법이 있고, 카드 형태로 준다고? 그럼 카드를 발급하는 비용이 얼마냐? 카드 발급하는데 플라스틱 카드요. 야, 플라스틱 카드를 발급하는데 한 100억 들 것 같은데? 100억? 아니, 생각해보세요. 100억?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한, 이런 대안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야, 마그네틱 카드는 이게 좀 아닌 것 같아. IC 칩을 넣자. 야, 그럼 단가가 300억 되는데? 자, 이게 지금 각 대안의 이제 뭐 비교가 다 이제 비교하는 과정을 얘기하는 겁니다. 야, 그럼 안 돼. 그거 안 되고, 쿠폰. 종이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종이를 만들어야지. 야, 그 종이의 디자인을 또 어떻게, 디자인이 있구나. 야, 디자이너한테 맡겨서 그거 해야 되는데 돈 드는데? 아주 세밀해야 돼. 아주 세밀하게 따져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어요? 야, 이거 전통시장에서 할 수 있도록 온누리 상품권을 발행해. 응? 상품권? 야, 그거 상품권 유가증권이야. 그거는 이 법에서는 하기가 힘들고 옆에 법을 근거로 해야 돼. 아, 그래, 그럼 시간이 더 걸리겠지? 생각해봐. 야, 재난지원금인데 다른 상품권하고 섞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더 모양도 달라야 되고 문양, 이 무늬도 달라야 되고. 야, 그리고 상품권은 미안하지만 유가증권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냥 디자인으로 하면 안 돼. 특수 효과를 넣어야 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반짝이는 그런 거 있잖아요.
자, 속된 말로 미쳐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다 대안을 다 만들어 놓고 비교해서 나타날 결과까지 전부 다 하는 게 대안의 비교평가예요. 그래서 정책을 결정, 예산을 결정하는 사람, 그래, 이거를 했을 때가 최선이야, 베스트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어. 그게 바로 총체주의예요. 이렇게 제가 적나라하게 설명을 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4번이죠. 자, 여기 4번인데 목표와 수단의 연결. 그래, 전 국민에게 뭐 어떤 목표를 하려면 이 수단, 자, 어떤 조건을 걸어가지고 이 수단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화폐 단위로 환산해서 분석한다. 지금 우리 돈 얘기하잖아요. 다. 이 수업은 돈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분석할, 뭐 환산하고 말고 할 게 없어요. 자, 그리고 어딥니까? 그 84쪽까지 지금 예산 반영까지 얘기를 드렸고, 어디냐면요. 지금 말씀드리는 게 85쪽에 양괄호 2번이요. 목표와 수단의 분석인데, 그래, 전국민 재난지원금. 자, 복잡한 설명 생략하고요. 재난지원금. 적합한 수단이 뭐야? 그래. 이거를 하면, 이걸로 결정하면 최선이야. 최상이야. 베스트야. 그래, 그러자. 그러면 이게 이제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지금 재난지원금은 아주 빨리 지급이 된 건데, 내년에 지급해야 되는데, 내년 2월달, 3월달에 지급을 하고 싶은데, 결정은 올해 9월달에 해야 돼. 어떻게 됩니까? 9, 10, 11, 1, 2, 야, 5개월인데? 야, 5개월 뒤에 현금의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거냐? 5개월 뒤에 현금의 가치를 지금 좀 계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야, 이자율 어떻게 되지? 이자율. 그리고 지금의 10,000원과 5개월 뒤에 10,000원은 약간의 가치가 다를 거 아닙니까? 그럼 거기에 대한 할인율. 할인율하고 이자율은 같은 의미예요. 그래? 그래, 지금 이자율이 얼만데? 5개월 뒤에? 야, 혹시 이자율, 자, 이자율을 지금 바꿀 계획이 있느냐 없느냐, 그거부터 또 따져야죠. 이게 그래서 어려워요. 자, 그리고 그 86쪽에 순현재 가치, 내부 수익률, 비용 편익 분석, 이것은 나중에 따로 설명합니다. 요건 나중에 별도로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런데 요 세 가지, 순현재 가치, 내부 수익률, 비용 편익 분석의 핵심은 이자율을 얼마로 할 거냐, 할인율을 얼마로 할 거냐. 아니, 그렇잖아요. 자동차 새 걸 샀어요. 내가 한 대에, 예를 들어서, 자, 한 대에 1,000만 원짜리 자동차를 샀어요. 자, 1년 뒤에 타다가 내가 되팔아야 될 것 같아. 그럼 1,000만 원 가격 못 받잖아요. 그게 이제 할인율의 개념이죠. 난 그래, 1년 탔는데 이건 얼마 정도를 난 팔고 싶다. 얼마 정도의 사람이 샀으면 좋겠다. 그 나름대로의 그 할인율과 이자율에 관련된 얘기예요. 그것도. 자, 그런데 하물며 정부의 예산이 6개월 뒤? 6개월 뒤에 그럼 변동. 자, 뭐 금융이자, 금리, 변동, 자, 변동금리냐, 고정금리냐. 예를 들어서요. 그런 것까지 다 했을 때 하는 방법이 바로 순현재가치, 내부 수익률, 비용 편익 분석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를 해야 된다. 모든 대안을 탐색, 비교, 평가, 결과 예측까지 해서 최선의 결과를 선택한다. 이게 총체주의입니다. 그런데 86쪽, 87쪽에 이제 이게 다, 이게 한계가 있죠. 자, 86쪽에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죠. 정치적 합리성의 부족. 이거는 아주 꼼꼼하고 분석적으로 따져야 되기 때문에 그래, 나 양보할게. 이런 개념도 좀 부족하고 이 총체주의만으로는 설명이 좀 안 되는 거. 타협하고, 야 그래, 나 이거 통과시켜줘. 자, 나도 네 거 하나 받아줄게. 이런 개념이 없어요. 총체주의는 철저하게 계산하는 겁니다. 정치적 합리성이 부족하다. 그리고 87쪽에 뭐 위에서 세 번째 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 결정비용의 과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정비용의 과다라기보다는 결정 과정이 어려워요. 아, 내가 지금 퇴근해야 되는데 이걸 해야 돼? 이걸 꼭 이렇게까지 다 탐색해야 돼? 야, 그리고 작년에 재난지원금 그렇게 줬잖아. 그대로 그 방법 그대로 하면 안 되는 거냐? 아, 그럴 수 있잖아요. 결정 비용의 과다라기보다는 결정이 어려운 거예요. 왜냐? 최상의 결과를 탐색할 만한 여유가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론 적용의 한계인데 이게 말은 정말 논리적이에요. 그런데 막상 현실에 적용하기가 쉽지가 않다. 자, 사람은 정책을 결정하는 사람, 예산을 결정하고 그 계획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 시간과 노력과 체력. 그러니까 아, 내가 지금 몸이 아픈데 이것까지 이렇게 결정을 해야 돼? 이럴 수 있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이런 모형의 적용에 한계가 있다는 것 정도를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총체주의는 이미 우리 이 돈을 다루는 모든 분야에 이미 이 논리는 적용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게 무슨 엄청난 얘기가 아니라요. 돈을 다루는 모든 분야에 총체주의는 적용이 돼 있고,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제품일수록 총체주의의 발상이 더 강해져요. 자, 대한민국에서 탱크를 만들어서 우리 저 무기 중에 탱크요. 아, 뭐 우리 뭐 미사일을 만들었어. 이거는 총체주의적 개념이죠. 부품 하나 얼마고, 이걸 모았을 때 얼마고, 거기에 들어간 뭐 임금, 노력한 사람들의 그 대가까지 다 포함해서 탱크는 한 대 얼마야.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뭐 이런 경우가 있죠. 야, 이거 너무 비싸. 야, 요 기능 뺄까?
빼면은 단가가 달라지잖아요. 이게 총체주의적 발상에서 나오는 특수한 제품들이죠. 그래서 정부의 돈을, 그리고 어차피 탱크를 만드는 것도 일단 투자를 해야 만들잖아요. 그냥 갑자기 땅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총체주의는 이미 우리 사회에 너무나 널리 적용이 돼 있는 방식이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이걸 그냥 달달달 외웠어요. 시험에 나온다니까. 그런데 제가 지금 살면서 이걸 보면, 이런 예산 과정을 관심 있게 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단, 이 교과서에 나오는 것처럼 하기가 너무 어려울 뿐이지 이 기본적인 개념은 이미 다 사회에 적용이 돼 있다. 특히 돈을 다루는 공무원들은 당연히 총체주의적 개념에서 한 번은 따져봐야 돼요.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요. 자, 그래서 87쪽까지 총체주의에 대한 얘기는 한 번쯤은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설명을 좀 모르는 게 있으면 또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까지 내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